안녕하세요. 플로우라이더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어, 십육 년간 플로우보딩을 즐긴 사람으로서, 그리고 각종 대회에 참가하고 많은 경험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 플로우보딩의 입문과 그리고 어, 선수, 대회 준비까지 어, 도움을 주고자 그러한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어, 간단한 개인적인 뭐 경력들이라고 할까 소개를 하면, 저는 이천칠 년도가 이천팔 년도부터 플로우보딩을 시작을 했고요. 플로우보딩의 뭐 일 세대라고, 한국 플로우보딩의 일 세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천십일 년 사이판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 이천십일 년 아시아에서 최초로 플로우 투어 어, 대회가 개최됐는데, 어, 사이판 대회에 우승하고, 그래서 자격 결승 진출 자격증을 얻어서 어, 파이널, 아시아 투어 파이널에 출전을 해서 아시아 최초의 아시아 챔피언을 했었고요. 이천십삼 년도에 방콕 플로우하우스에서 열린 베스트 트릭 부분에서 우승을 했었고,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에서 제일 처음 열린 플로라이더 어, 플로우하우스 서울 대회에서 우승을 했었고요. 이천십구 년도에 피아이씨 사이판 대회에서 우승, 또 베스트 트릭까지 한 뭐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고, 또 십육 년 동안 플로우보딩을 오랫동안 즐긴 어, 플로우보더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은 제가 사실 이 플로우보딩에서 플로우보딩에 관심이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이제 세미나를 개최를 하려고 했는데, 무료 세미나를 개최를 하려는데 아직 못하고 있어서 일단 영상으로, 음, 영상으로나마 어, 간단하게 플로우보딩의 시작부터 어, 어, 선수, 대회까지 한번 쭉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 그런 어, 정보를 드리고자 영상을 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일 먼저 플로우보딩, 뭐 플로우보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고, 또 이 영상에서 플로우보딩이라는 걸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되게 생소한 어, 스포츠 종목일 것 같은데, 어, 플로우보딩 우리나라에서는 뭐 실내 서핑, 인공 서핑이라고 불리우고요. 처음에 시초는 미국의 이제 웨이브락이라는 회사에서 바다에서 타는 서핑을 어, 사시사철 어, 인공적으로 어, 파도가, 바다 서핑 같은 경우에는 파도가 있는 날도 있고 없는 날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파도를 일 년 내내 즐길 수 없을까 해서 웨이브락이라는 회사에서 플로우라이더라는 그러한 어, 기계, 인공 서핑 에, 시설물을 개발을 해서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플로우라이더, 플로우보딩이 존재를 하고요. 국내에서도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어, 플로우보딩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네이버라든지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실내 서핑장, 뭐 아니면 뭐 플로우보딩 뭐 이런 거 검색해 보시면 국내에도 여러 군데, 뭐 용인 플로우하우스라든지 뭐 분당 서핑 라이더라든지 뭐 웨이브 서프라든지 오산의 티에스엔이라든지 또 뭐 서핑존이라든지 또 제주도에서도 요번에 어, 서핑 어, 인공 서핑장이 실내 서핑장이 개설되었고요. 또 저기 전라도 쪽에도 또 어, 실내 서핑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다양하게 어, 서핑을 어, 국내에서 여러 스팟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어, FlowRider는 크게 두 가지 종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bodyboard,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잡고 엎드려서 타는 또는 앉아서 타는 그런 종목이 있고요. 플로우보딩, 서서 타는 standing FlowRider라고 해서 이러한 플로우보드를 갖고 어, 서서 타는 그런, 그러한 플로우보딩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bodyboard는 즐기질 않고 이런 플로우보딩, 플로우보드를 즐기기 때문에 플로우보드 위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보딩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어, 바다 서핑은 날씨나 환경에 대해서 제약이 되어 있지만 어, 플로우보딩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 이렇게 어, 파도를 즐길 수 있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플로우보딩의 또 매력은 바다 서핑의 그런 서핑감, 그리고 뭐 스노보딩의 카빙 엣지감, 그리고 스케이트보드의 화려한 다양한 트릭들을 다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어, 스포츠가 바로 플로우보딩, 뭐 인공 서핑 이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로우보딩을 즐기시는 분들도 연령 제한이 크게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여섯 살 꼬마, 어, 어린 친구들부터 오십 대, 육십 대까지도 이렇게 전 연령층에서 어, 또 안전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플로우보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플로우보딩을 배우시려면 제일 먼저 뭐 네이버라든지 검색을 하셔서 플로우 서핑장에 예약을 하시거나 방문을 하셔서, 어, 어, 가셔서 방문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어, 기본적으로는 기초교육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부담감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혼자 가셔도 상관없고요. 뭐 두 명이 가셔도 상관이 없-, 친구분들과 가셔도 상관이 없고 방문하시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대략적으로 배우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안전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별로 걱정 없이 가시면 되고요. 어, 처음에 기초적으로, 어, 물 위에서, 그러니까 파도 위에서 중심을 잡는 방법들, 그리고 또 안전하게 넘어지는 것 방법, 그리고 라이딩하는 거, 카빙하는 거, 턴하는 거, 그 정도까지 보-, 어, 물 파도 위에서, 어, 보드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한 기초 단계를 배우시고요. 그런, 어, 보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단계가 되시면 그 다음부터 알리, 보드가 물 위에 뜨는 것들, 뜨는 동작, 그리고 보드를 돌리는 것, 옆으로 돌리는 동작들은 뭐 shove it이라고 볼 수가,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드가 한 바퀴 이렇게 도는 동작들은 플립 계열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응용 트릭들을 배워가면서 단계별로 플로우보딩을 즐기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플로우보딩은 너무너무 재밌고요. 시원하고 특별한 뭐 크게 뭐 준비물이 크게 필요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보드숏이라든지 뭐 래시가드 요 정도만 준비하셔서 가시면 뭐 장비도 대여를 받으실 수가 있고 또, 어, 바로 즐기실 수가 있는 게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타실 때는 뭐 바로 이렇게 꽈당꽈당 넘어지고 뭐 그렇지만, 이렇게 넘어져도 물이 있고 그 바닥이 이렇게 텐션이 있는 그러한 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부상이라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이렇게 좀 안전하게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처음에 기초적인 거 배우고 하나하나 트릭을 배워가면서 어, 너무너무 재밌게 배울 수 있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어, 종목이 바로 레저 스포츠가 플로우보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제 경험상으로 여러분들이 플로우보딩, 실내 서핑에 자신의 실력을 빨리 이렇게 늘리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첫 번째, 열심히 타는 거죠. 꾸준하게 열심히 이렇게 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어, 또 어, 꾸준하게 열심히 타고 어떤 실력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려면 어, 타다 보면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어, 자신의 욕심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 실력이 빨리 늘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그러한 바-, 그 목표를 정하는 방법들이 어떠한 트릭을 내가 꼭 하겠다, 이제 그러한 목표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자신의 영상을 찍으면서 아, 오늘은 이 트릭을 완벽하게 성공을 해야지, 영상을 찍어야지, 이제 그런 마인드로 해도 좀 재밌게 또 트릭을 찍어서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어, 본인이 트릭을 성공을 해서 그거에 대한 즐거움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또 영상을 올-, 올리는, 올리고자 하는 거에서도 자체도 어떤 목표의식도 생기고 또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셔서 어, 그렇게 어, 플로우보딩을 목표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것도 실력을 늘리는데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고 타실 때는 자신의 타는 영상을 꼭 찍어서 어, 어, 객관적으로 다시 영상을 체크를 하고 어느 부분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본인이 어, 그냥 탔을 때랑 실제 자신의 영상을 보면 자신이 이제 실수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눈에 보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도 그렇게 개선해 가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이 초보자건 아니면 중급자건 상급자이건 어, 자신이 좀 의문이 있다든지 어, 생각대로 잘 안 되는 그런 트릭들 같은 경우에는, 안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강사분들이라든지 좀 더 잘 타는 숙련자, 숙련자들에게 이렇게 문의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저의 영상들 보드코리아라든지 송대장 티비에 있는 트릭 영상 보시고 거기에 이제 질문 남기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잘 타시는 분들한테 문의를 해서 그렇게 개, 어, 어, 개선해 가면 조금 더 빨리 실력이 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플로우보딩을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타실 때 집중력을 가지고 어, 집중해서 타시는 시간 동안에 집중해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개인적으로 사람이 너무 많은, 이렇게 많이 대기를 해서 텀이 너무 늦을 때에는 어, 실력 향상이 되게 좀 어, 어려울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는 본인이 좀 평상시에 잘 하던 것들을 반복 연습한다고 생각하셔서 일 분 정도 주어지는 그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람이 없을 때, 그래서 턴이 이렇게 빨리빨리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잘 안 되는 기술들을 그리고 새로 시작하는 기술들을 try를 해서 계속 넘어지더라도 그렇게 사람이 없을 때는 어려운 기술들, 새로 시작하는 기술들을 연습을 해서 자신의 기술로 만들어가는 것도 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플로우보딩을 실력을 늘리실 때 또 좋은 방법은 어, 안 타실 때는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접하시고 스케이트보드나 서프 스케이트들을 어, 한번 접하시고 그것도 같이 연습을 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고요. 초보자 단계일, 초보자 단계일 때는 서프 스케이트가 어, 플로우보딩에 많은 도움이 어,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비슷한 느낌의 라이딩감, 카빙감이 비슷하기 때문에 서프 스케이트를 타시면 플로우보딩, 실내 서핑에도 확실히 도움이 되고요. 어, 초보자 단계를 넘어가서 이제 트릭으로 단계가 되, 어, 트릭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스케이트보드의 기술들이 모두 어, 플로우보딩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플로우보딩을 어, 계속 뭐 매일매일 즐기실 수는 없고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 뭐 장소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즐기실 수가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것도 확실히 플로우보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 트레이닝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기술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 내가 성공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연상을 하시고 성공한 자세를 머릿속에 갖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트레이닝을 하시면, 이미지 트레이닝을 갖고 실제 실전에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over training이라고 해서 뭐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재능이 너무 뛰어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생각하는 게 바로 몸에, 신체에, 세포에 전달이 돼서 그렇게 이렇게 빠르게 어, 기술들이 늘어갈 수도 있지만 어, 운동신경이 평범하거나 운동신경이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뭐 삼십 대 이상의, 이십 대 중반 이상, 삼십 대 이상의 분들이 플로우보딩, 실내 서핑을 어떤 트릭을, 기술들을 잡아갈 때는 내가 생각한 대로 이게 몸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매년 어, 이렇게 신경이 늦어진다는 것들을 되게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어, 극복하는 방법인 경우에는 over image training이라고 해서 보드가 덜 돌아가면, 예를 들어 한 바퀴를 돌려야 된다. 플립을 한 바퀴를 돌려야 되는데 반 바퀴밖에 안 돼. 그러면 내가 한 바퀴 반 돌린다는 생각. 그리고 몸을 백팔십 도 돌려야 되는데 백팔십이 다 안 돌아가면 나 이백칠십 도를 돌린다는 생각. 그래서 오버에서, 그리고 발이 랜딩을 하는데 발이 모이면 노즈 테일로 넓게 랜딩을 한다는 생각. 그렇게 생각을 가져서 이미지를 over image training을 하셔서 하시면 어, 뇌에서 그쪽으로 전달할 때 이만큼을 전달하면 평상시에 이 정도 되는 게 조금 조금씩 더 넓어서 결국은 내가 원하는 정도까지 조금 조금 늘려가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랜딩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랜딩이 되는데 이렇게 랜딩하고 싶으면 이렇게 넓게 랜딩을 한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실 때 오버해서 생각하시면 음, 재능이 특별히 뛰어나지 않거나 어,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면 그렇게 하시면 조금 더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기본적으로 flowboarding을, 인공 서핑을 열심히 어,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외에 저희 기본적인 트레이닝, 음, 다른 트레이닝도 좀 겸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유산소 운동, 또 무사, 음, 무산소 운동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실제 이제 플로우보딩 하는 시간은 뭐 일 분 미만, 뭐 일 분 내외 정도의 파도 위에 들어가서 뭐 라이딩을 하건 트릭을 즐기기 때문에 일 분 동안 계속 빠른 텀으로 돌아가면 상당히 힘듭니다. 체력 소모도 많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유산소보다는 무산소에 가까운, 짧은 시간에 계속 트릭을 하기 때문에 무산소에 가까운 운동이기 때문에 그러한 체력이 바탕이 되려면 여러분들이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든지 무산소 운동의 대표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든지 크로스핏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그런 무산소 운동도 여러분들이 뭐 꾸준히 같이 경험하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달리기라든지 뭐 그런 유산소 운동도 하시면 체력적으로도 무산소, 유산소 다 같이 하시는 게 flowboarding을 여러분들이 어, 연습을 할 때 빡세게 어, 트레이닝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실제 대회에 나간다든지 대회에 나가면 계속 뭐 예선전 이렇게 뭐 준결승, 결승 올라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되게 어, 힘듭니다. 그래서 체력이 떨어져서 어, 자신의 본인의 실력이 발휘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flowboarding을 즐기면서 유산소, 무산소 운동도 같이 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스트레칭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가라든지 스트레칭, 그래서 몸을 충분히 풀어주는, 그래 늘리는 운동을 하시게 되면 반응성도 아무래도 좀 빨리 오고 어, 조금 더 유연하게 또 그런 부분들도, 그리고 평형 감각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flowboarding의 그런 스트레칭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